어, 그 다음은 이제 좀, 좀 그 외의 소식들을 좀 들고 와봤습니다. 어, 이거 같은 경우는 그 다음은, 어, 지금 CJ가 씨지브이를 팔려고 한다, 매각하려고 한다라는, 이거는 확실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게
네, 썰인 것 같은데 시, 씨제이에서는 거절 뭐야?
썰?
씨제이에서는 아니라고 네, 부인했다고.
부인을, 부인했다고는 하던데, 예, 씨지브이가 굉장히 안 좋대요.
네.
그 손해, 손해가 막심하다고.
네. 그 손해가 막 심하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
근데 왜 손해가 나는데 그러면은 라고 하면은 어, 네. <laughs> 일단은 뭐, 그러니까 이게 사실 좀 이상하게 들릴만 하죠. 사실 야, 우리나라에서 씨지브이가 그 완전히 독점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할 수, 그럴 수가 있냐.
씨지브이가 거의 독점. <laughs>
근데 이게 알고 보면은 어, 해외 사업을 너무 무리하게 연장을 이제 그걸 했다.
네.
이제 그 문제가 있는데, 그러니까 약간 그거죠. 옛날에 왜 그 씨지브이가 한때 한 이, 삼 년 전에 국뽕 광고를 그렇게 한 적이 있잖아요.
<laughs>
아, 진짜 볼 때마다 진짜 힘들었는데 거의 사, 오 년, 사, 오 년 됐을 거다.
네.
왜냐하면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 계속 영화 볼 때마다 봤던 거니까 아마 제 생각에는 한 사, 오 년 된 것 같아요.
음.
근데 와, 나 진짜 보면서 힘들었어요.
<laughs>
<laughs> 아니 이게 국뽕,
비비고로. <laughs>
아니 그 뭐야, 아니 그 주모를 부르는 것도 적당히 해야지. 요즘은 주모가 키오스크로 교체됐다는데,
<laughs>
아, 나 이거 보면서 힘들었나. 하여튼 그러니까 그런 약간, 약간 CJ 입장에서 자격지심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아, 우리가 해야, 우리가 그 한류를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게.
네.
그래서 그러니까 이번에 뭐 사실 그런 얘기도 많았잖아요. 이번에 그 아카데미 시상식 때 이제 기생충이 작품상을 받았는데 이제 그 씨제이의 이미경 부회장이 올라와서 어 뭐 이런 말 이런저런 말을 했다 이런 걸로 되게 마, 많이 시끄러웠었잖아요.
음. 네.
근데 이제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.
네.
사실 그 사실 이게 우리나라 같았으면은 투자자는 그냥 투자자잖아요. 근데 그러니까 약간 지금 거기에 있었던 거는 제작자의 약간 그런 개념으로 올라갔던 거 아니냐. 왜냐하면 이제 미국, 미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투자자가 아니라 이제 제작자로 인정을 해주거든요. 뭐 하다못해 총, 제작 총괄 지휘로라도 이제 executive producer로라도 인정을 해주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로 올라왔었던 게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가 있긴 하더라고요. 하여튼 그런데 뭐 하여튼 이러면서 어 이제 수익성이 너무 나빠지니까, 게다가 요즘 하필이면 이제 이 코로나 시국 때문에 <laughs> 더 안, 그나마 우리나라에서 잘 되던 것까지 더 안, 안 될 판이니까 그래서 그런 거 아니겠냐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죠.
네. <laughs> 네.
네.